자, 조선주도 저희가 한번 보도록 하고, 자, 어찌됐든 지금 수익률표에 있는 게 사실 엘앤에프인데 이 종목이 진짜 많이 올랐다가 또 신고가가 직전, 일보 직전입니다. 수익률표 보시면 자, 지금 엘앤에프라는 종목을 또 추천을 해주셨습니다. 우리 전문가님께서. 근데 이 무거운 종목을 또 신고가가 가기 직전까지 오를 수 있게 또 도와주셨는데 아무래도 성장성과 요새 실적 시즌인 만큼 실적까지 다 갖춘 관련주가 아무래도 2차 전지와 이런 전기차 테마가 아닐까 싶어요. 오늘 시장에서도 중국의 CATL의 대미 투자 계획이 약간 보류되면서 반사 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는 소식으로 오늘은 또 이러한 또 소식으로 관련주들이 부각됐는데 2차 전지의 상승 추세는 어디까지 갈까라는 생각에는 어떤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뭐 성장성이 뭐 무궁무진하죠. 뭐 일례로 하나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우리나라 기준으로 지금 전기차 실침투율이 이제 1%입니다. 이제 1%. 그럼 침투율이 향후 계속해서 내연기관차가 폐지되면서 침투율이 20%, 30%, 40% 계속해서 가속화되고 높아져 갈 건데 중요한 거는 우리나라만 전기차 보급이 우리나라만 되는 게 아닙니다. 전 세계적으로 패러다임이에요. 그래서 압도적인 실적과 압도적인 수요, 그런 상황이 전체적인 시장 파이를 키우고 있고요. 계속해서 뭐 전망은 너무나도 밝죠. 근데 이제 한국 증시에서는 좀 어느 정도 좀 덩치가 이제 많이 커진 기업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제가 엘앤에프 같은 경우에는 지난주에 이제 그 생방송을 보신 분들은 다음날 자료집에 넣었던 종목이에요. 그래서 이런 기업들은 계속해서 조금 조정이 조금 나올 수는 있겠지만 계속해서 꾸준히 우상향할 수 있는 실적과 여전히 좋은 전방 업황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뭐 좀 주목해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체력이 뭐 이제 코스닥 시가총액 3위 기업이에요, 엘앤에프가. 그래서 그만큼 또 건재한 어닝도 기대되고 2분기, 그다음에 하반기, 3분기, 4분기 실적 추이도 계속해서 상향되고 있고요. 조금 프리미엄이 낀 종목이긴 하지만 여전히 종목 자체는 너무 건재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게 되면서 2차 전지 시장은 이제 시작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시작이다라는 말씀을 하시면서 2차 전지에 관련해서 굉장히 또 좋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자, 행여라도 지금 계속된 손실로 주식 투자 자체가 좀 무서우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무슨 종목을 들어가도 내가 들어가면 다 물린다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 워낙에 직장 다니시기 때문에 뭐 급등주에 대응하시기 힘드신 분들도 있으시죠. 자, 그런 분들이 필히 박건영 대표님과 함께 해보셔야 됩니다. 이분이 사실 초단타의 수익을 하지는 않아요. 하지만 가지고 있으면 언젠가가 아니고 최대한 빠르게 수익 실현하실 수 있게 도와주시는 게 우리 박건영 대표님이시다라는 말씀 드려보면서 자, 전문가님, 자, 우선적으로 현재 지금 이러한 또 2차전지 엘앤에프까지 얘기를 해봤고 반도체 얘기를 또 우리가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반도체 관련해서의 앞으로의 주가 전망은 좀 어떻게 보세요? 삼성전자가 좀 오르다가 오늘은 약간 수급적으로 약간 밀린 모습인데, 네.
네. 우선은 뭐 최근에 경기 침체 얘기가 많이 나오게 되면서 메모리 업체들이 그전까지만 해도 역대 최저 재고량을 보유하고 있었는데 전방 경기 상황이 뭐 조금 수요가 위축된다고 하니까 뭐 그런 이슈에 뭐 디램 가격 하락 전망도 나오고 있고 충분히 이제 관련 반도체 기업들이 감익을 잡기 시작했어요. 근데 이미 주가는 한 거의 4개월에서 6개월가량 선행해서 움직인 측면이 있고요. 삼성전자는 약간 좀 그 전통 메모리 업체긴 하긴 하지만 여러 가지 하는 사업부가 많기 때문에 SK하이닉스를 기준으로 좀 볼게요. 그래서 굉장히 좀 cyclical하게 최근에 움직여주고 있고 주가 조정을 코스피 조정을 다 맞은 측면이 있어요. 그러나 이제 중장기적인 수요로는 결국에는 저는 메모리나 비메모리나 결국에는 양립해서 시장이 꾸준히 우상향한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매우 조금 cyclical한 정말 메모리 반도체만 만드는 SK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매우 좀 변칙적일 수 있고 좀 cyclical하다. 그러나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외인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게 되면서 어느 정도 다시 좀 6만 전자를 탈환한 흐름이 있어요. 그래서 반도체 관련 업종 중에서도 그 관련 섹터 내 뭐 메모리 업체들이 있고 비메모리 업체들이 있고 아니면은 뭐 그냥 후공정 업체들이 있고 아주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기업들 중에서 또 어느 정도 좀 리스크가 조금 많이 제거되고 꾸준히 실적 성장세를 보여줄 수 있는 기업으로 조금 집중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여전히 반도체 업황은 저는 꾸준히 우상향할 거라고 보는 사람이고 좀 cyclical한 경기 민감주에 속하지만 그래도 볼만한 기업들이 아주 아주 너무 많이, 너무 많이 널려 있다 이렇게 조금 말씀드리게 되면서 또 이제 반도체 관련주들도 제가 무료 노란톡방에서 또 향후 소개를 또 자주 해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반도체, 사실 반도체 바이블이라도 불리고 있는 게 우리 또 박건영 대표님이 아닐까 싶습니다. 뭐 2차 전지의 남자, 뭐 반도체 바이블, 즉 IT를 정말 통합해서 이분보다 확실하게 수익을 내시는 분이 없습니다. 연속적으로 수익 상승을 할 수 있는 종목들을 가장 바닥권에서 잘 찾아내시는 것도 역시나 우리 박건영 대표님이시고, 자 반도체 관련주들을 꾸준하게 봐야 된다라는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수익이 나올 수밖에 없는 재료를 가진 종목들을 우리 시청자분들은 필히 좀 저점에서 잡는 그러한 방법을 아셔야 됩니다. 자, 가장 큰 고민이 계좌 손실일 거예요. 우리 시청자분들. 여기서 더 물타기 매수를 해야 될지, 뭐 손절하고 다른 종목으로 갈아타야 될지 이런 고민할 필요 없이 필히 박건영 대표님과 함께 하시면 연속 추세 상승이 가능한 종목들만 확실하게 압축해서 축약해서 저희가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수익률표 보시면 이분이 많은 종목 드리지는 않아요. 하지만 한 종목이라도 확실한 수익을 안겨다 줄 수 있는 종목을 생방송 중에도 얘기하시고 무료 노란 톡방에서 타점까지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더할 나위 없이 오를 종목의 수익을 내실 방법을 다 알려드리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오늘 들어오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특별한 이벤트 준비되어 있어요. 자, 오늘의 히든 종목 조선주 이외에도 내일 개장 이후에 무료 종목까지 저희가 짠 하고 오픈되어요. 자, 두 종목 이상까지 수익을 내실 수 있게 2개 이상 드릴 겁니다. 얼마나 좋은 기회일까요? 그래서 50분 전까지만 들어오셔도 저희가 무료로 드리고 있는 부분이니까요. 한 10분 남짓밖에 안 남았어요. 우리 시청자분들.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을 힘내시라고 다시 한번 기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문자샵 3989로 박건영 세 글자 입력해 주시거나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TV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기만 하셔도 무료 노란톡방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요. 자, 들어오셔서 기어이 수익 내실 수 있게 저희가 모든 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문가님. 자, 일단 시장에서 참 탄력적으로 움직이는 종목들을 우리가 자세하게 알아볼 필요성이 있어 보입니다.
네.
조선주 준비하셨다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이게 조선주는 사실 이제 저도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이게 업체들 자체가 조선주들이 2분기는 약간 적자를 냈지만 적자 폭이 크게 줄었어요.
네.
이 친구들은 지금 엄연하게 수주로 본격적으로 100% 수주 산업으로 하고 있는 종목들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수주가 계속적으로 호황이 된다면 2, 3년 후에 주가까지 예측을 해볼 수 있는 이런 업종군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앞으로의 수주까지 봤었을 때 turnaround가 확실시 된다라는 이 시점에서 전문가님이 중소형주다라고 언급을 했기 때문에 큰 종목은 아닐 것 같아요. 힌트를 한번 조금씩 한번 줘보시죠.
맞습니다. 힌트라고 한다면은 LNG선 관련 수주 모멘텀하고 엮여 있어요. 그래서 친환경, 그러니까 이제 그 글로벌 환경 규제 때문에 LNG 발주 모멘텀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게 되는데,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그 힌트 기업은 LNG 관련 발주 모멘텀, 그리고 최근에 이제 수주를 굉장히 많이 받은 기업이에요. 좀 정확한 좀 수치로 말씀드리자면은 수주를 회사 시가총액이 이 회사 시가총액이 제가 이제 조선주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의 초보자분들한테 큰 종목은 소개를 좀 안 해드리는데 이 회사 시가총액은 3천억 중반대고요. 최근에 수주받은 물량만 시가총액의 3배를 능가합니다. 간단하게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 다 말씀드리게 되는데 이거 보냉제 만든다고 할까요? 보냉제? LNG 관련. 제가 이 종목도 좀 많이 언급을 드렸던 종목이에요. 근데 앞서 이제 한화에어로스페이스처럼 좀 집착적으로 야 이거 진짜 너무 좋다 이런 종목이니까 뭐 힌트를 좀 다 드렸으니까 아마 눈치 빠르신 분들은 벌써 맞추셨을 거예요. 노란 톡방에서.
알겠습니다. 자, 거의 혼자서 뭐 힌트를 다 주셨다라고 해도 <laughs> 과언이 아닐 것 같아요. LNG 관련주다라고까지만 언급을 했다면 제가 뭐 또 뭐라 했을 텐데 정확하게 또 보냉제 관련해서의 종목이다. 지금 보냉제에 관련해서 사실 하는 게 종목이 뭐 한두 개 정도밖에 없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정확하게 이제 LNG 운반선 초저온 보냉제죠. 자, 지금 이 종목에 관련해서 사업을 영위한다라는 말씀을 하셨고 한번 수익을 봤지만 다시금 우리가 진입을 해볼 수 있는 구간의 자리에 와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언급을 하셨다라면서 조선주, LNG 관련주를 또 언급을 해주셨습니다. 자, 이분이 언급하면 사실 단순하게 한 자릿수의 숫자로의 수익을 내시는 분이 아닙니다. 뭐 단타적으로는 당연히 그럴 수 있지만 이분은 길게 끌고 가는 정말 그러한 큰 강점이 있기 때문에 뜨뜻하게 내가 묵혀둬도 충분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러한 종목군들로 우리 시청자분들께 화려한 불을 정말 빨간 불을 맛보여드리고 있어요. 자, 지난주 생방송 언급 종목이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뭐 에어로봇 이 종목들이었습니다. 이게 다 올랐죠. 이외에도 신고가를 정말 경신을 할 것 같은 엘앤에프뿐만이 아니고 코리아써키트 전부 다 우리 생방송 도중과 무료 노래톡방에서 타점까지 잡아주셨습니다. 자, 이런 분이 또 오늘은 LNG 보냉제 관련주를 준비하셨기 때문에 자, 궁금하시죠? 안 알려드립니다. 이 종목 필히 들어오셔서 정확하게 박건영 대표님과 함께 우리 박건영 대표님의 입으로 한번 직접 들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절대 5글자다라는 말씀 못 드리고 제가 10분도 안 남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기회 드릴게요. 오늘 들어오시는 분들은 특별한 이벤트 같이 준비되어 있어요. 내일 개장 이후에 무료 종목 2가지 종목이 나갑니다. 정확하게 올라갈 만한 종목 추격해서 드리는 거니까요. 타점까지 함께 제시해 드릴게요. 잊지 마시고 꼭 함께 해주시길 바래요. 저희 문자샵 3989로 박건영 세 글자 입력해 주시거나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TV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기만 하셔도 무료 노란 독방 들어오실 수 있어요. 자, 전문가님.
네,
자, 일단 우리 또 수익률표를 보시면 코리아써키트라는 종목이 있죠. 아, 이 종목이 사실 이제 반도체를 상당히 긍정적으로 봐주셨기 때문에 반도체에서도 사실 이제 살아날 수 있는 쪽이 이제 PCB 관련주가 아닐까 싶어요.
맞습니다.
이 종목이 이제 PCB 관련주, 여타 애플 관련주들도 요새 힘을 내주고 있잖아요. 뭐 LG 이노텍 뭐 플러스 뭐 BH 뭐 이런 종목들도 요새 주가가 훨훨 날아가고 있는데, 자, PCB 관련주의 이 투자 전략 더불어서 이 코리아써키트는 어떤 투자 가치를 보셨을까요?
네.
우선은 뭐 기판 업체들이 <clears throat> 지금 실적이 뭐 예를 들어서 뭐 휴대폰 수요나 아니면은 여러 가지 좀 IT 기기 수요가 좀 부진해질 수 있다는 우려로 조정이 좀 세게 나왔어요. 지난해 하반기부터. 특히나 코리아써키트 같은 경우에는 시세를 거의 다 토해낸 자리인데 결국에는 뭐 이번에 심텍이라는 기업도 전통적인 PCB 업체죠. 이번에 2분기 실적이 엄청나게 잘 나왔어요. 결국에는 시장 우려를 다 잠식시켜버릴 정도로 업황 자체가 증설을 폭발적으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선발 종목부터 후발 종목까지 증설을 안 하는 기업이 있어요. 코리아써키트 같은 기업도 증설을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는 기업이에요. 그래서 지난해 올해 1분기도 이제 어닝 서프라이즈, 그리고 올해 2분기까지도 이제 실적 전망 추이가 좋기 때문에 이런 기업들은 이미 그 고점 대비해서 조정이 50% 넘게 왔습니다. 그냥 기간 조정을 오래 거친 건 아니지만 뭐 그냥 한 2, 3개월 만에 주가가 반토막이 났어요. 그래서 이런 자리 아니면은 이런 거 언제 분할 매수하냐. 뭐 실적이 감익이 설령 예상된다 하더라도 전체적으로 capa를 키우고 증설까지 이어나가는 기업에 가산점을 안 주면은 도대체 이 자리 아니면 언제 살까. 그래서 제가 지지난주 이제 생방송 이후에 엘앤에프, 뭐 에브리봇, 그다음에 코리아써키트 이런 종목들을 전부 다 무료 자료집에 넣어드렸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여전히 기판 관련주들이 대부분 실적이 좋다. 그러나 뭐 이제 조금 어느 정도 좀 그 노이즈가 있는 좀 종목들이 있긴 한데 거의 좋다. 거의 대부분. 그래서 아직까지 뭐 이런 자리에서는 충분히 공략이 유효한 자리다 이렇게 판단이 되고 있기 때문에 또 무료 노란톡방에서 뭐 또 다른 종목이나 아니면은 또 이 종목에 대한 또 view를 계속해서 제가 follow-up을 할 테니까 많이 많이 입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코리아 서키트라는 종목이 PCB 관련주, 기판 관련주죠. 근데 이 종목이 많이 빠졌고 이제는 다시 바닥을 다지고 올라올 수 있는 자리, 그러한 여력이 보이는 종목이기 때문에 충분하게 다시금 재진입을 해도 추가 상승이 가능한 이러한 또 긍정적인 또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자, 이분이 이런 종목을 참 잘 찾으세요. 자, 재진입을 해도 충분하게 수익이 날 수 있게 확실한 체력을 갖춘 종목들만 우리 시청자분들께 드리고 있다라는 점. 정말 반짝 빛나는 테마주성의 움직임이 아니고 실적 탄탄하고 성장성까지 골고루 갖춘, 게다가 빠른 수익을 내실 수 있는 정말 2200개의 종목에서 전부 축약해서 그런 종목들만 드리고 있어요. 수익률만 봐도 알 수가 있죠. 자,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 또 에어로봇, 지금 이 종목을 지난주에 언급을 해주셨습니다. 언급하고 바로 급등이 연출됐고 무려 두 자릿수의 수익, 거의 뭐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30%의 수익을 차지했죠. 자, 시장 힘들다고 정말 뭐 찡찡거릴 필요가 없어요. 왜?
정말 시장이 떨어지나 올라가나 꾸준하게 수익을 주시는 게 우리 박건영 대표님이시기 때문에 자, 오늘 들어오시는 분들은 특별한 이벤트가 함께 준비되어 있다라는 말씀 드렸어요. 자, 오늘의 이 조선주에 관련한 히든 종목 오픈과 동시에 내일 개장하고 무료 종목이 무려 두 가지가 나갑니다. 아, 방송하고 이렇게 많이 무료 종목을 드리는 건 처음이에요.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은 솔깃하실 겁니다. 한 종목을 드리더라도 확실한 수익을 안겨다 줄 수 있는 종목들만 우리 박건영 대표님이 무료로 드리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잊지 마시고 제가 지금 한 4분 남았거든요. 다시 한번 기회 드릴 테니까 필히 지금이라도 보신 분들은 내일의 무료 종목까지 꼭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50분에 저희 칼같이 문 닫을게요. 저희 문자샵 4989로 박건영 세 글자 입력해 주시거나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TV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기만 하셔도 무료 노란 톡방 들어오실 수 있어요. 자, 전문가님. 자, 일단 마지막으로 지금 이제 어찌됐든 시장에서 가장 부각되는 테마주를 한번 찾아보라라고 한다면 제가 언급해 주셨듯이 약간 눌렸을 때 들어갈 만한 태양광 쪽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뭐 워낙에 OCI라든지 이런 종목으로 또 탄력적인 수익을 계속적으로 보여주셨던 분이기 때문에 이 종목이 사실은 약간 미국 쪽에서도 계속 지금 대규모 투자가 발표가 할 예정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한국과 미국 이 두 국가 자체가 태양광 관련주가 계속 부각이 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한동안 강세가 이어지지 않을까라는 판단이 좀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게 언제쯤 눌릴까요? 좀 들어가 보고 싶으신 분들이 분명히 있으실 텐데.
OCI는 최근에 이제 주가 조정이 조금 나온 편이고요. 뭐 말씀 주셨던 대로 많이 오른 종목을 보자면 한화솔루션 이런 애들이에요.
네.
뭐 시가총액이 뭐 몇 조 원씩 하는데 그냥 뭐 장중에 막 20% 넘게 급등을 했어요.
맞아요.
그래서 차라리 이제 지금 OCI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업황 상황이 어느 정도 좀 굉장히 좀 예민한 좀 그런 원자재를 다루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굉장히 좀 변칙적일 수 있어요. 그러나 뭐 어느 정도 조정권에서는 11만 원에서 10만 원 라인대에서는 한번 좀 분할 매수도 좀 가능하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조금 그러한 부분들은 정확한 또 시황을 다시 한번 제가 체크해야 되기 때문에 무료 노란톡방에서 추후에 제가 종목에 대한 조금 업데이트를 해드리고, 지금 한화솔루션이나 뭐 최근에 많이 올랐던 뭐 현대에너지솔루션 이런 종목들은 지금 사실상 지금 신규 접근 영역이 아니라 보유자 영역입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조금 피해서 지금 너무 광기랑 열기가 섞였기 때문에 조금 조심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자, 조선주 오늘 또 언급을 해주셨기 때문에 이 종목은 정확한 타점까지 무료 노란톡방에서 알아볼 수 있을까요, 전문가님? 무슨 종목인지 모르겠지만 보냉제 관련주라고 하셨죠. 네.
주가 분위기가 좋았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조금 눌려 있을 때 조금 타이밍을 조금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조선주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그 중소사는 동성화인텍이라는 종목이고요. 또 뭐 정확한 이제 매수 유효 시점이나 이제 좀 분할 매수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무료 노란톡방에서 내일 관심주 두 종목과 더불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많이 많이 참여 바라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박건영대표님과 함께하고 있고 지금 말씀하셨죠. 무슨 종목인지 5글자짜리 얘기해 주셨고 여기에 따른 타점과 내일 무료 종목 같이 나간다라는 말씀까지 마지막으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장하고 바로 우리 전문가님이 우리 시청자분들께 무료로 드리는 부분이니까요. 자, 1분 30초 남았지만 필히 들어오셔서 내일만큼은 내일부터라도 꼭 함께 박건영대표님과 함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전문가님. 벌써 방송 끝날 시간이 왔기 때문에 또 우리 시청자분들께 좋은 말씀과 또 좋은 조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뭐 시장이 뭐 계속해서 좀 잡음이 있을 겁니다. 우리가 최악의 상반기를 겪었던 만큼 또 추가 조정도 충분히 우려해야 되고요. 그래서 지금 종목들을 view를 뭐 어느 정도 좀 바꿔진 종목도 있고 변질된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그냥 막연히 들고 버티지 마시고 제 무료 노란톡방에서는 항상 좋은 종목 그리고 조금 어느 정도 좀 성장성이 밝은 종목들만 항상 건강한 종목들 위주로 언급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구경을 좀 많이 하시고 조금 참여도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방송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과 함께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필히 오늘의 히든 종목과 또 내일 우리가 볼 수 있는 무료 종목의 정확한 투자 전략까지 박건영대표님과 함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전문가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우리 또 수익의 행복 박건영대표님과 함께 해봤고요. 자, 본 방송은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 해당 주식의 가치와 수익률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서요. 자, 오늘도 편안한 밤 보내시고요. 저희는 내일 또 저녁 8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